빠밤. 경제 특화 서버 펠러 서버입니다. 자, 지금 1, 2, 3, 4, 5, 6, 7, 8, 9, 10, 12 서버까지 모두 생성 가능하고요. 언제 캐릭터 생성이 막힐지 모르기 때문에 빠르게 생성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저는 1서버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혹시라도 막힐지 몰라서 저는 일단 하나 생성해두긴 했거든요. 막힐까 봐서. 군주는 안 할 거예요. <laughs> 군주는 할 생각이 없고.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새로운 게 좀 나왔네. 귀검사. 귀검사 멋있다. 귀검사 어때요? 와, 멋있는데? 나찰 귀검사 이하 잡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는 이쁜 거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원거리는 나찰이 좋고 격수는 귀검사가 지금 가장 좋다고 합니다. 저 1서버에서 하려고요, 1서버. 나 그럼 저 귀검사 할게요. 닉네임 airen. 진짜 너무 서운하다. 나 진짜 오늘 있잖아. 나 이것도 준비했다고. 짜잔. 준비력 만렙입니다. 天堂W, 리니지W 망토입니다. 한정 판매 망토. 이거는 이제 대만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와, 준비 왔나? 하하하. 가보자. 리니지w 펠러 서버로 가보자. 嗨，你们好，我是 airen。 자, 오늘 게임은 T1 키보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키보드는 스틸 시리즈고요. 이 키 커버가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잠깐 광고 타임. <laughs> 쏘리, 광고 타임. 잠깐만 광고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그라바스타에서 이제 키보드 이렇게 주셨는데요. 이 키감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게 조만간 이제 영상 올라갈 예정이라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갈게요. 가자. 나 이거 이쁘다. 캐릭터가 이뻐야 할 맛이 나긴 해. 내 기억에 해골이 마지막 퀘스트였어. 일단 지금 열렸거든요. 확인해 볼게요. 아니 잠깐만, 여기 영웅 카드 선택권이 있는데? 어허, 이것도 하나 사고.
그래? 이거 결제할게요. 제가 이게 초보자분들도 계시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자, 과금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빠밤. 일단 여기까지 레벨업을 해놓고 이제 손대지 않습니다. 자, 뭘 사야 되냐면 패스권을 사면 돼요. 패스권을 왜 사냐? 봐봐요. 여기 재화가 있죠. 다이아. 이 다이아가 대충 요 정도 가격입니다. 근데 패스권을 사면은 지금 페일러 패스랑 플래티넘 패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55,000원, 하나는 11만 원이죠. 저거를 사면은 빠밤 각인 다이아 구매권을 4개나 줍니다. 그럼 이걸로 요걸 사면 돼요. 8,000 다이아. 근데 이게 플래티넘 패스는 8,000 다이아고 그냥 패스는 3,000 다이아니까 저는 11만원짜리 구입해서 요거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럼 4개 주니까 4, 8에 32, 32,000 다이아. 이고 저거를 사서 그럼 다이아가 생기잖아? 그럼 다이아가 생기니까 그 생긴 다이아로 시즌 패스에 들어가서 테일러의 성장 이 부분에 여기 800 다이아짜리를 활성화시킬 예정입니다. 800 다이아로. 그럼 여기에서 기본 보상으로 스토리 프리 패스 두루마리를 주거든요. 그럼 이 두루마리를 가지고 상품 스토리 프리 패스로 들어가서 요거를 구입을 하면 됩니다. 스토리 프리 패스. 아까 봤던 거죠? 두루마리. 얘를 사면 메인 퀘스트가, 기본적인 메인 퀘스트가 쭉 깨집니다. 그럼 빠르게 레벨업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장비가 없으니까 장비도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 장비를 주는 것도 있습니다. 빠밤. 이거 진화의 부츠 하나밖에 안 줘요? 진화의 부츠, 진화의 갑옷, 진화의 갑반. 아, 이렇게 나눠놨구나. 진화의 부츠, 진화의 갑옷, 진화의 각반, 장갑, 투구. 아, 이거를 어차피 다 사야 되네. 그러면 용사의 코인이 3, 4, 12, 12개 필요하니까 12개에 경험치 패스까지 사면 좋으니까 이거는 경험치를 즉시 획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3, 4, 12, 20개. 용사의 코인 20개가 있으면 돼. 그렇다면 용사의 코인은 여기 들어있으니까 그냥 이거 딱 2개 사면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넘 패스 하나, 그리고 페일러의 스타터 패키지 2개. 이렇게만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구입 완료했고요. 자, 패스에 들어가서 패스 상점. 빠밤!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구매를 못한다는 점.
요거 하나 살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거. 모두 받기 한 다음에 스토리 프리 패스 가서 이거 구입하고 단번에 66레벨 달성. 이거 스페셜 상자 구입해주고 경험치 패스도 구입해줄게요. 와우. 얼마나 오를까? 와, 진짜 돈이 좋긴 좋다. 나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69렙이야. 와. 그러면 저 지금 앞에 퀘스트 끝나놓고 그냥 상점만 보고 있는데 거진 70렙이거든요? 와우. 아, 이거 신규 서버. 진짜 쩌네. 진짜. <clears throat> 아, 너무 웃긴데? 진화의 무기. 오케이. 잠시만요. 지금 채팅창에서 흰구님께서 아니 나는 어제부터 해가지고 67인데 유저모델. <laughs> 와, 진짜 돈이 너무 좋긴 좋네. 최고인데? 나이스. 와우. 여기까지 올렸고, 그리고 이거 황금알 무조건 클릭하시고요. 시간 될 때마다. 그 다음에 음식은 자기한테 맞는 거 선택하시면 되고, 스킬북. 아까 고급 스킬북, 희귀 스킬북, 영웅 등급 스킬북. 그거 자기 요거 맞는 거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 내 거가 맞는지 확인하는 거는 요렇게 길게 눌러보면은 여기 클래스 나와 있거든요. 그 클래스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이거 내 거 맞네? 내가 쓸 수 있는 거네? 그걸로 체크하시면 됩니다.